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치치지. 남편, 딸과 함께 살고 있다. 이 동네엔 세 달 전에 이사왔는데 남편은 국내는 물론 해외 출장도 잦아서 평소엔 거의 딸이랑 둘만 있다. 다녀오세요!
갔다 올게.
전에 살던 데선 카린 씨가 자주 놀러와줬었는데 좀 슬프긴 하지만 친했던 엄마들이랑은 에스엔에스 맞팔도 되어 있고 뭐 다들 잘 지내는 것 같네. 토요일. 그러고 보니 치치지 씨가 이사 온 지 벌써 세 달이나 됐네. 시간 참 빨라. 벌써 그렇게 됐어? 그래서 애들도 이렇게 친해졌구나. 두 분이 안 계셨으면 우리 유리는 이렇게 빨리 적응 못했을 거예요. 정말 감사해요. 응, 뭘.
여보!
아, 아자미 씨, 남편분이 마중 나오셨어요. 어머, 차에서 기다려도 된다니까.
우리 딸이 친구들이랑 노는 모습도 보고 싶어서 말이야.
딸, 집에 가자. 이리 와. 네. 그럼 저 먼저 갈게요. 다음에 보자. 응, 안녕. 저도 조금만 더 있다가 갈게요. 세 달이나 지났는데도 동네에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서 좀 돌아보면서 가려고요. 그래, 이 근처는 복잡하긴 해도 다양한 가게들이 많거든. 아, 맞다! 지역 정보 사이트에 들어가 봐. 가게 정보들도 다 있을 거야. 그런 데도 있어요? 오늘 밤에 한번 볼게요. 밤. 아, 이게 그 사이트구나. 아, 에트라 초등학교 전용 게시판도 있네. 어디 보자. 운동회 재밌었어. 다음엔 꼭 일 등 할 거야. 에트라 초 짱! 선생님도 짱 좋아요.
다음 학부모 배구대회도 잘 부탁드려요.
우와, 학생들이랑 학부모님들도 글 많이 쓰는구나. <laughs> 훈훈하다. 응?
일 학년에 좋아하는 애가 있어.
어머, 성숙하네. 벌써 이성을 의식하기 시작할 나이구나.
오늘은 분홍색 카라티에 데님 스커트 입었네. 너무 귀엽다. 머리 잘랐네. 엄청 잘 어울려. 엄마가 잘라준 거야? 엄마도 예쁘던데 너도 예쁘게 클 거야. 오늘도 엄마랑 같이 쇼핑했구나. 엄마를 많이 좋아하나 봐.
혹시 이거 어른이 쓴 건가? 게다가 이 글, 유리가 머리를 자른 날에 올라왔어. 유리도 분홍색 카라티랑 데님 셔츠 있는데? 처음엔 그냥 우연인가 했지만 게시판에 적힌 내용이 전부 유리랑 일치했다. 며칠 뒤 밤. 저희 딸 얘기가 써져 있는 글입니다. 삭제 부탁드립니다. 이 찝찝함을 참을 수가 없어서 나는 게시판 관리자한테 메일을 보냈다. 하지만 글이 지워져도 또다시 올라와서 별 의미는 없었다. 또다.
그런 일이 있었어. 당신 생각은 어때?
무섭긴 하네. 신고라도 하고 싶은데 실제로 입은 피해가 없어서 소용없을 것 같고.
근데 무슨 일이 생긴 후엔 늦잖아.
다른 학부모들한테 얘기해보는 건 혹시 모르잖아. 뭐라도 알고 있을지.
아, 그러네.
나도 최대한 방법을 생각해볼게.
응, 알겠어. 토요일. 이런 일이 있었는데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에요. 뭐야? 완전 소름 끼쳐. 경찰에 신고하자. 근데 실제로 피해를 입은 게 아니라 소용없을 거라고 해서 게시판을 폐쇄해달라고 하는 건? 어, 그럼 다른 데다가 쓰지 않을까요? 별일이 있겠어? 네? 그 사람은 그냥 자기 생각을 쓴 거잖아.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그래도 모르는 어른이 매일 우리 딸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소름 돋아서. 유리가 배운 아이돌도 아닌데 뭘 그렇게 겁먹고 그래? 좋아한다는 글도 있었는걸요. 아, 요새 젊은 엄마들은 많이들 그러더라. 우리 딸이 너무 예뻐서 남자들이 가만 안 둔다니 어쩌니. 아카네 씨도 공감하지? 네? 아, 뭐. <laughs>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 아무튼 그건 피해망상이야. 원래 나 아무 일도 아닌 걸 갖고 말이야. 그런 걸까요? 그렇게 말하긴 했지만 혹시라도 딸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큰일이니 당분간 딸과 함께 등하교하기로 했다. 그런 나날이 계속되던 어느 날. 이게 뭐야?
유리 사진 찍었다. 보물이야. 오늘부터 같이 자자.
도촬당한 사진에 딸 이름까지 쓰여있다.
그래, 결국 그런 일까지.
음, 어떡하지?
일단 일요일에 휴가 내서 갈게. 아까 경찰 사이버 범죄대책과에도 연락해봤거든. 좀 있으면 당신한테도 전화가 갈 거야.
아, 알겠어. 고마워.
절대 유리 혼자 두지 마. 당신도 위험하다 싶으면 바로 경찰에 신고하고.
응. 그리고 일요일에 남편이랑 같이 경찰서에 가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게시판 관리가 소홀했던 전적이 있어서 그런지 게시판은 바로 폐쇄되었다. 다행이다.
그래도 아직 마음 놓긴 일러. 또 도촬한 사진이 있을지도 몰라. 유리나 에트라추 유리로 검색해서 어디 또 이상한 글 안 썼는지 정기적으로 찾아보자.
응, 알겠어. 엄마. 어? 이번 주 토요일엔 친구들이랑 놀 수 있어? 요즘엔 집에서만 놀게 하잖아. 미안해. 이번 주도 집에서 엄마랑 놀아야 될 것 같은데 어쩌지? 그래. 왜 유리가 이런 기분을 느껴야 되는 거야. 다음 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츠츠지 씨? 아, 아자미 씨, 오랜만이에요. 저기, 뭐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사이트에 에트라초 게시판이 없어졌던데 혹시 뭐 아는 거 없어? 아, 그게요. 나는 아자미 씨한테 그 일에 대해 얘기했다.
그렇게 돼서... 그러니까 결국 츠츠지 씨가 게시판을 없앴단 거지? 그 게시판은 에트라초 다니는 애들이랑 부모들뿐만이 아니라 졸업생들한테도 마음의 고향 같은 곳이라고. 츠츠지 씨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기나 해? 그건... 단 한 사람 때문에 마음의 고향이 없어진 사람들의 기분이 어떤지 아냔 말이야. 당신은 좋겠지. 아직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고 학교에 애착 같은 건 요만큼도 없을 테니까. 아니에요. 저랑 유리한테도 소중한... 진짜 소중했다면 게시판을 없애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 자의식 과잉이랑 피해망상 빨리 좀 고쳐주길 바랄게. 근데 우리 애가... 유리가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요. 결국 확신은 없고 할지도 모른다는 말만 하잖아. 그렇게 걱정되면 학교에 보내지를 마. 아니면 전학 가. 그럼 걱정할 일도 없어질 거 아니야. 어, 카린 씨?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츠츠지 씨? 오랜만이야. 지금 통화돼? 네, 카린 씨. 오랜만이에요. 어, 왜 그래? 아파? 그, 네, 조금. 근데 무슨 일로 전화하셨어요? 아, 츠츠지 씨 혹시 에스엔에스 부계정 있어? 네? 아니요, 없는데요. 얼마 전에 실수로 츠츠지 씨를 언팔해서 다시 팔로우하려고 이름을 검색했는데 이상한 계정이 있더라고. 계정 링크 톡으로 보냈으니까 한번 봐봐. 이상한 계정요? 이거 제 계정 아니에요. 카린 씨가 보낸 계정 피드에는 넘어져서 속옷이 보이는 유리의 사진이 올라와 있었다. 그 외에 다른 사진들도 잔뜩. 나는 카린 씨한테 지난 일들을 전부 얘기했다. 그랬구나. 무서웠겠다. 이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알 것 같아. 네? 이 계정 가끔 유리 사진 말고 다른 사진도 올라오더라고. 이거 봐봐. 이건 집? 아마 계정 주인이 자기 집 사진을 찍어 올린 거겠지? 사진에 새까만 티비 있지? 네. 그 화면에 얼굴이 비치거든? 잘 봐봐. 어? 이 사람은... 토요일. 아자미 씨. 어머, 이게 누구야? 에트라초 게시판을 없애버린 츠츠지 씨잖아? 있지? 츠츠지 씨가 얼마나 자의식 과잉인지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이 엄마들한테 다 말했어. 그쵸? 아자미 씨는 뭘 그렇게까지. 그래서 오늘은 무슨 일인데? 에트라초 같은 건 안중에도 없는 츠츠지 씨? 전에 말씀드린 게시판 글 말인데요. 역시 이상한 사람이 쓴 거였어요. 게다가 에스엔에스 계정도 만들어서 도촬한 사진까지 올렸더라고요. 피해망상이 거기까지 갔어? 대단하네. 츠츠지 씨, 그거 병이야. 아니요. 병은 아자미 씨 남편분한테 있겠죠. 뭐? 유리를 도촬하고 게시판에 글을 쓴 건 전부 아자미 씨의 남편분이 한 짓이었어요. 무, 무슨 소리야? 증거 있어? 우리 남편이 그럴 리가.
안녕하세요.
경찰입니다. 아자미 씨 맞으시죠?
어, 네?
조금 전에 선생님 남편분인 히이라기 씨를 체포했습니다.
체, 체포라고요?
여기서 말씀드릴 내용은 아니라 일단 서까지 같이 가주시겠습니까?
웃기지 마요! 뭐 이런 어이없는 일이 다 있어! 이유 듣기 전엔 안 가요!
그럼 말씀드리죠. 혐의는 아동 포르노 데이터 전시입니다. 속옷만 입은 아이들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셨더라고요. 자택을 조사해보니 히이라기 씨 컴퓨터에서 아동을 도촬한 영상이 대량으로 나왔습니다. 그중엔 저속한 것들도 아주 많았기에 당연한 수순으로 체포되셨습니다.
아, 아자미 씨... 아, 아니야! 뭔가 잘못된 거라고!
그리고 좀 다른 얘기입니다만 현재 선생님 댁 사진이 인터넷에 나돌고 있습니다. 이른바 특정반이라는 사람이 히이라기 씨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근처 길가나 집안 사진으로 댁을 알아낸 것 같아요. 히이라기 씨를 미행한 사람도 있었는지 이미 회사에도 다 알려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 그런... 엄마! 아, 경찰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거 봐, 찹쌀도넛!
안녕.
저, 저기, 우리 애한테 피해가 갈 일은...
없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네요.
네?
히이라기 씨는 서에 계시니 일단 같이 가시죠.
안 돼! 이렇게 해서 우리 집을 공포에 떨게 한 범인 히이라기 씨는 체포되었다. 아자미 씨는 매일 특정반의 정의구현에 시달리다 우울증에 걸렸고 어느 날 딸이랑 같이 도망치듯 이사를 가버렸다. 그 뒤로 유리사진은 인터넷에서 다 사라졌는지 경찰 조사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잘 해결돼서 다행입니다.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만 일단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때 특정반이 타겟이 됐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아자미 씨가 했던 말. 우리 애한테 피해가 갈 일은... 자기 아이가 피해를 입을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몸소 느낀 거겠지? 아자미 씨의 남편을 옹호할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다. 오히려 이 세상과 세상 사람들을 위해 당분간은 사회에 나오지 말았으면 한다. 하지만 아자미 씨의 딸만은 꼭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아이는 잘못이 없으니까. 엄마, 이거 봐봐! 우리 딸은 흑장난이 좋은가 보네. 응. 이제서야 우리한테도 평화가 찾아왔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所詮自分には関係のないことと思っていたから、被害妄想だとか思い込みだとしか考えられないんでしょうね。掲示板についても大切な場所だと思っているのであれば、それこそ変な書き込みがされていることについて嫌悪するべきです。何にせよ子供に罪はないので、無事に育ってくれるといいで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怖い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